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총에 대해서만 영상을 만들고 행복한 가족이나 자녀 교육에 대해서 한동안 영상을 안 만들었더니 행복한 가족 만들기와 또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좀 써주세요 하고 부탁이 왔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려고 하고요. 또 혹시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의 재생 목록에 가셔서 행복한 가족과 자녀 교육을 보시면은 제가 그 전에 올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이 나누려고 하는 얘기는 좀 개인적인 얘기고 실제 제가 다른 분들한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또 오늘도 시간이 짧기 때문에 자세한 말씀을 다 드리지 못해도 혹시 또 다른 부부들한테 도움이 될까 주 포인트만 잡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초기부터 일반 부부들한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들을 일찍 파악하고 또 서로가 많은 얘기를 하면서 절대 여기서 우리가 문제가 되지 않게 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자고 해서 정말 노력했고 정말 문제도 없었습니다. 또 실제 저희 결혼 생활이 한 이십 년 될 때까지 말다툼 한 번 안 했고 싸움 한 번 안 했습니다. 뭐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인상을 쓰고 화를 내고 한 적 한 번도 없었고요. 당연히 같이 살다 보면은 마음에 안 맞을 때는 있죠. 이랬을 때 자기의 생각을 얘기하고 또 상대방의 생각을 얘기 들으면서 양보할 거 양보하고 또 부탁할 건 부탁하고 함으로써 문제없이 살아왔는데 저희 사이에 가장 큰 위기가 있었죠. 네, 그 위기는 제가 생각도 못했던 거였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경험하는 돈 문제도 아니었고 자녀 문제도 아니었고 다른 남자나 여자 문제도 아니었고 부모님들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생각도 못했던 폐경기였습니다. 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칠 년 전에 저희 아들이 다 대학하고 또 실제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 아내를 설득해서 한국으로 다시 가서 병원을 하자고 했죠. 하지만 성국 씨가 원하면 같이 가지만 자기는 뭘 하냐고 해서 제가 가서 병원에 실장을 하면서 네가 병원을 관리하고 나는 다시 수술만 할게 하고 얘기를 했죠. 실제 이때 저는 좀 자신이 없었어요. 왜냐면 이 병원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요새 간호사 관리하기가 쉽지 않고 또 실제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일을 하다가 좀 마음에 안 맞거나 또 더 좋은 자리가 있으면 아주 쉽게 옮겨가죠. 이것은 뭐 전혀 나쁜 것도 아니고 실제 잡 마켓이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놀랬던 것은 제 아내는 사회생활을 거의 안 했고 또 실제 병원 직원들을 한 번도 관리한 적이 없었는데 저희 간호사들을 친딸이나 동생들처럼 감싸주고 또 예뻐해주고 또 정말 친해져서 한 가족처럼 잘 지냈죠. 또 환자 관리하는 것도 이때까지 그 어느 실장보다 정말 잘해줬고요. 또 저는 또 제 아내가 바깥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저는 편한 마음으로 수술만 집중하면 됐기 때문에 정말 편한 마음으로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병원 생활 중에 가장 재밌게 일을 했습니다. 또 하나님 축복 안에서 한 삼 년 반 정도 병원을 잘하고 다시 미국으로 오자고 했을 때 제 아내도 동의를 했지만 약간 좀 섭섭했어요. 본인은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다는 거였고 이제 거꾸로 자기가 미국 가서 뭘 하냐고 하더라고요. 뭐 성국 씨는 사냥도 있고 사격도 있고 하고 싶은 게 많이 있지만은 본인은 특별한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한국을 정리하고 다시 미국으로 왔죠. 문제는 딱 이 시기에 저희 집사람이 폐경기가 왔었고, 또 잘 아시겠지만 폐경기는 특히 여자분들에게 힘들죠. 삶의 의욕도 없고 약간 우울해지고 또 내가 평생 이때까지 뭐를 했나 하는 이런 생각에 빠질 딱 시기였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감사하고 행복해야 될 시기에 저희 집사람은 좀 우울해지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다 잘 됐는데 실제 내가 이룬 것은 무엇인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앞으로는 그냥 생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루하루 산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런 생각에 아주 많이 빠졌었죠. 이런 반면에 저는 또 거꾸로 미국에 다시 왔기 때문에 좀 흥분해서 총도 더 많이 사고 사냥도 다시 시작하게 하고 사격도 시작하고 또 유튜브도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같이 대화를 시작하고 제 삶의 새로운 재미를 또 찾고 있었죠. 네, 또 저도 제 아내를 달래주기 위해서 사격장도 일주일에 한 번만 가기로 하고, 아내가 힘들 때마다 말로 설명해주고 우리가 지금 얼마나 축복을 많이 받았고 또 어떤 걱정도 없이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큰 축복이고 많은 사람들이 바로 원하는 것이 이것이고 내 자신도 이것을 갖기 위해서 이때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고 얘기하면은 또 이해를 하지만 그 감사한 마음이 하루도 가지 않았고 또다시 우울하기 시작했고, 어느 한순간 저를 봤을 때 더 이상 웃지도 않았고 저 자신도 마음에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힘든 마음을 진짜 꾹 참고 더 달래주고 안아주고 뽀뽀도 해주고 했지만 또다시 우울한 상태로 빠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아내보고 지금 폐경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서 우리 치료를 받자고 했더니 또 호르몬 치료는 절대 안 받겠다고 해서 그것도 안 됐죠. 또 이런 상황이 계속 더 악화됐고 제가 고민 끝에 정말 힘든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은 제 아내가 정말 이런 상황이 다 없어졌을 때 지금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는 모든 거 다 끊겠다고 마음을 먹고, 제 아내가 그 전에 반대했던 이 콧수염도 길렀고 또 제가 아내를 봤을 때 한 번도 미소를 주지 않고 한 번도 안아주지도 않고 눈길도 안 줬죠. 이랬을 때 저는 너무나 마음속으로 힘들었고 마음 같아서는 다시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싶었지만 정말 그때 한 삼 개월 정도 어금니를 물고 참았습니다. 또 아내가 화를 내거나 말다툼을 시작하면 저는 아예 말대꾸도 안 하고 그냥 집 밖을 나갔죠. 또 제 자신도 이 시기가 좀 어려웠던 것은 남자들도 폐경기가 있죠. 저도 그때 폐경기가 오기 시작했고 아내의 이런 모습을 봤을 때 더 이상 얘가 나를 존경해주지 않고 나를 웃기게 보나 이런 생각이 많았었기 때문에 저 자신도 상당히 큰 마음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또 아내는 저를 볼 때마다 웃지도 않고 코수염이 있으니까 너무나 무서워 보인다고, 너무나 터프해 보인다고 그것 좀 없애면 안 되냐고 해서 네, 또다시 말대꾸도 안 했죠. 이 코수염 갖고 웃지 않았을 때 이런 표정이죠. 네, 전 무섭습니다. 이렇게 한 삼 개월을 했더니 저녁 같이 식사를 하는데 혼자 울기 시작하면서 저한테 이제 성국 씨 눈에 저가 더 이상 아름답지 않아야 하고 또 저를 더 이상 원하지 않습니까 하면서 울더라고요. 저는 이 말을 듣고 완전히 무너졌죠. 왜냐하면 저는 삼 개월 동안 제 아내가 나름대로 아주 마음을 강하게 먹고 나랑 한번 붙어보자 하는 마음인 줄 알았는데 본인은 삼 개월 동안 내 사랑 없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정도면은 됐다 생각해서 얼른 가서 아내를 안아주고 뽀뽀도 해주고 같이 얘기 좀 하자고 했죠.
제가 아내한테 말한 것은 우리가 진짜 평생 같이 이렇게 열심히 일해와서 정말 좋은 관계를 만들고 모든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우울해하면서 이런 악몽 같은 삶을 살 수 없다고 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그러면 이혼하자는 겁니까? 하길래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고 절대 네 곁을 떠나지 않을 거라고, 하지만 지금은 네가 너무 싫다고 했더니 어떻게 나를 그렇게 사랑하면서 나를 미워할 수 있냐고 물어보길래 나는 네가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만 아이들이 말을 안 듣고 또 아이들이 밉다고 했을 때 그때 네가 아이들을 사랑했니 안 했니 했더니 그 말을 듣고 이 눈빛에 이해를 하는 것이 눈에 보였죠. 해서 제가 말한 것은 아무리 한 사람을 사랑해도 그 사람이 변하거나 행동이 안 좋아졌을 때는 그 순간 그것이 싫은 거고, 그 싫은 것이 바뀌었을 때는 나의 사랑은 변함없이 그 전과 똑같은 사랑이 그 자리에 변치 않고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해줬죠. 이랬을 때 제 아내는 제 말을 충분히 이해했고 다시 제 품으로 들어오고 싶었지만 당연히 여자분들의 자존심 때문에 표정이 약간 좀 어색해하면서 그러면 저는 어떻게 돼야 하길래 저는 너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존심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너만 그전 관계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고 하면은 내가 다시 똑같이 사랑해주겠다고 했더니 그전같이 되고 싶다고 하고 저는 그 자리에서 다시 눈을 마주쳐주고 웃고 안아주고 뽀뽀해줬죠. 또 그날 저녁 모든 것을 솔직히 내놓고 얘기했습니다. 네, 제 아내가 폐경기를 통하면서 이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또 그전에 못 느꼈던 마음속에 화도 있고 좀 남성화돼가고 또 정말 별일도 아닌데 화가 나면 자기 자신을 좀 조절할 수 없을 정도로 화가 계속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제가 그 말 딱 들었을 때 어, 내가 젊었을 때 좀 그랬는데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제가 설명을 해줬죠. 남자들은 폐경기 오면서 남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눈물도 많아지는 반면에 여자들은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거꾸로 좀 더 남성화가 돼간다고 했더니 그 말을 금방 이해하면서 정말 제가 좀 남성화 돼가는 것 같아요 하면서 저는 계속 대화를 해나갔죠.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마음속에 좀 화가 나거나 정말 이유 없이 이 화가 계속 올라갔을 때는 내가 그를 보는 순간 너한테 우리 이 상황을 escalate 시키지 말자 하고 얘기하면은 너는 거기서 금방 마음을 가라앉히기로 했더니 알겠다고 했고 또 제가 질문을 했죠. 우리가 그전같이 서로를 정말 사랑하고 위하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주면 돼 하고 물어봤더니 자기한테 신경을 좀 많이 써달라고 해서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우리가 스물네 시간 같이 시간을 보내고 모든 것을 같이 하는데 어떻게 더 신경 써줄까 했더니 저보고 육체적으로 옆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얘기할 때 좀 자기 말에 집중해주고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네, 맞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삼 년 전에 다시 미국으로 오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상당히 많았고 저도 상당히 바빴기 때문에 항상 저의 생각은 다른 데가 있었고 제 아내가 무슨 말을 하면은 대부분 듣고도 못 알아들을 때가 많았죠. 그래서 제 아내는 항상 같은 말을 두세 번씩 하면서 저한테 좀 짜증도 내고 왜 나한테 관심이 없느냐고 말을 많이 했었지만 저도 모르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꾸 생각이 다른 데로 가 있었습니다. 네, 저도 저의 잘못을 시인하고 더 노력하기 약속을 하고 또 제 아내도 저한테 같은 걸 물어보길래 나는 네가 그전처럼 나를 좀 더 존경해줬으면 좋겠다 얘기했더니 성국 씨에 대한 존경심은 전혀 바뀐 것이 없지만 자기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면서 혼자 힘들어하면서 그것이 자꾸 외면으로 나와서 성국 씨가 오해하는 것 같더라고. 네, 그 말도 맞죠? 하지만 우리가 서로가 서로들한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하는 행동이나 말을 서로가 조심하자고 했더니 제 아내도 당연히 인정하고 서로가 더 노력하기로 약속했죠. 네, 벌써 그 해프닝이 일어난 지가 삼 년이 넘었고요. 그 후로는 저희 관계는 상당히 좋아졌고, 네, 당연히 아직도 가끔 이 감정이 서로 상할 때는 제가 가장 먼저 말하죠. 우리 이 상황을 더 이상 escalation 시키지 말고 let's cool off. 좀 진정하자고 하면은 그 전과는 달리 제 아내가 마음을 정리하는데 정말 한 십 분도 안 걸립니다. 해서 저의 삶은 항상 up and down에 있지만은 상황이 좋았다가 떨어지면 다시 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저희들은 다시 행복과 안전을 찾았죠. 네, 왜 콧수염을 안 없앴냐고요? 실제 사이가 좋아지고 얼마 안 돼서 제가 콧수염을 깎을까 했더니 저보고 이 수염이 웃을 때 상당히 잘 어울린다고 또 좀 매력적이라고 그냥 놔두라고 하더군요. 해서 이제는 아내를 위해서 잘 관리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가진 거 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거와 또 아주 비참하게 사는 것은 저희가 살고 있는 상황과 현실이 크게 좌우하지만은 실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의 생각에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뚜렷한 목적을 두고 같이 마음을 합치면 됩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을 처음 발표하고 또 좀 고민했던 이유는 이 이야기 듣고 남자분들이 잘못해서 이 수법을 잘못 쓰면은 아예 관계가 깨지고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수법을 쓰시려고 하면은 정말 나의 목적이 뚜렷해야 되고요. 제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었고 제 아내를 다시 사랑하는 상태로 돌려놓는 게 목적이었고 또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저의 자존심과 감정을 순간적으로 다 포기할 자신이 있었습니다. 또 제가 자신 있었던 것은 제 아내는 언젠가는 제 사랑이 그리워서 무조건 돌아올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죠. 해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부부 사이에서 폐경기 때 문제가 생기고 부딪힘이 있었을 때는 저같이 강하게 나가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서로가 문제를 얘기하고 우리의 목적은 행복을 찾는 것이니까 하나하나 고쳐나가자 하고 나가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행복은 찾기가 쉽지 않고 많은 희생과 노력과 시간과 용서가 필요하죠. 여러분, 행복을 찾으세요. See you later.